자, 화학 반, 어.
쉴까요?
아니요, 아직 쉬는 시간이,
아니, 이거요.
어.
끊기가 좀
아니에요. 충분히 끊을 수 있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 빠르면 진짜 빠르게 설명하자. 오 분 안에도 설명이 가능해요. 안 될 것 같죠? 충분히 가능하고 또 남는다고.
아, 오 분 드라이요.
근데 난 일부러 늘려서 한 십 분, 십오 분 할 거예요. 아. 아, 농담이고 한 십 분 정도는 필요해. 오 분 안에도 끊을 수 있는데 너무 그거는 좀 성의가 없어 보이잖아. 성의 있게 설명하면 한 그래도 한 십 분 정도는 소요되지 않을까. 자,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반응 전 물질과 자, 반응 전과 반응 후를 비교를 했을 때 원자 종류 개수에는 변함이 있다 없다? 어, 변함 없죠? 수소 원자 지금 보니까 여기 네 개 있고요. 산소 원자 두 개 있습니다. 자, 반응 후에도 수소는 하나, 둘, 셋, 네 개, 산소 원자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다. 어, 자, 이렇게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기는 하지만 어, 분자의 종류가 변하기도 해요. 하지만 원자 종류 개수는 똑같이 유지가 된다. 그래서 질량이 보존되는 거지. 그죠? 질량 보존 법칙 그대로 적용이 돼요. 자, 그러면 이때 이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이렇게 화학식 이용해서 식으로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내어야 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수소기체랑 산소기체가 반응을 해서 뭘 만든다? 물 만든다는 거는 뭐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치? 자, 근데 그 이 앞에 개수를 하나씩 또 이제 채워봐야 되는데, 자, 반응 전과 후에 원자 개수가 서로 어때야 된다고 했어? 전과 후에 원자 개수 어때야 해? 서로 같아야 된다. 아, 한번 볼까요? 여기 산소 원자 몇 개 있어요? 오른쪽 밑에, 오른쪽 하단에 쓰여진 숫자는 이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개수인 거잖아. 수소, 산소 원자가 지금 두 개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반응 후에 물 분자 만들어졌는데 이 물 분자 안에는 산소 원자가 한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쓰여져, 안 쓰여져 있으면 여기 숫자 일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개수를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전과 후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근데 이제 어 이거 여기 두 개니까 그럼 여기 두 개 만들어주면 여기다 있어줘야겠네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에이치 투 오 투가 되는 순간 물이 아니라 과산화수소가 돼버린다고. 전혀 다른 물질을 너희들이 창의적으로 창조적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어? 뭐 연금술사도 아니고. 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요 앞에 개수를 맞춰서 어, 원자 개수를 맞춰주셔야지 됩니다. 어, 이 화학식을 내 마음대로 임의로 바꿔서는 안 돼요.
그러면은 에이치 투 오가 몇 개 있다는 이야기야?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산소 원자 이, 일은 이, 두 개 맞춰줬지. 그 다음 수소 원자가 두 개 있는데 요게 두 묶음이니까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수소 원자 네 개가 됩니다. 그럼 반응 후에 네 개가 됐으니까 반응 전에도 당연히 몇 개가 돼야겠어? 수소 원자 네 개 있어야 되겠죠? 그럼 에이치 투 앞에다가 숫자 뭘 써줘야 된다? 이를 써주시면 된다. 자, 그럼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수소 원자 네 개가 되니까요. 네 개가 됐고요. 네 개가 됐고요. 산소 원자 두 개고요. 두 개고요. 딱 맞아 떨어지잖아. 그지? 숫자 일은 생략입니다. 이렇게 해서 화학 반응식을 완성해 볼 수 있어요. 금방 끝나죠? 하나만 더 해볼까? <clears throat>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 어디다가? 여기다 써볼게요. 자, 질소하고요. 뭐하고 반응해요? 수소가 반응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냐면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가 만들어지게 되지. 자, 지금 보면은 반응 전에는 질소 원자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럼 반응 후에도 몇 개 맞춰줘야 돼? 질소 원자 두 개 맞춰지려면은 엔에이치 쓰리 앞에다가 숫자 뭐 써주면 될까요? 어, 맞아요. 이를 써주면 이 곱하기 일에서 두 개 딱 맞아 떨어지지. 그지? 자, 근데 수소는 지금 몇 개가 됐어? 이 곱하기 삼이 돼서, 그래. 수소는 여섯 개. 근데 반응 전에 지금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으니까 개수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에이치 투 앞에다가 숫자 뭐 써줘요? 삼을 맞춰주면 화학 반응식이 완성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때 여기 앞에 쓰여진 요 숫자들 있잖아요. 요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를 하느냐? 요거는 반응하는, 반응 전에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분자 개수를 의미합니다. 분자 수비를 의미를 해요. 질소기체 분자 하나에 수소기체 분자 몇 개가 반응한다고? 세 개가 반응한다. 해서 암모니아 기체 분자 몇 개를 만들어줘요? 두 개 만든다는 이야기예요. 됐나요? 어, 질소기체 분자 하나에 수소기체 분자 세 개가 반응을 해서 암모니아 기체 분자 두 개를 만든다는 거예요. 되셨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방금 전에 설명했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앞에 개수, 앞에 쓰여지는, 여기 아무것도 안 쓰여져 있으면 숫자 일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일 대 삼 대 이. 질소기체 분자 하나랑 수소기체 분자 세 개가 반응해서 암모니아 기체 분자 두 개를 만든다. 분자 수비는 일 대 삼 대 이가 되는 거다. 이때 중요한 거, 이 분자 수비는요, 계수비 또는 분자 수비는 하나 더 추가할게요. 질량비랑 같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구성하고 있는 원자 종류가 다 다르잖아요. 원자 종류가 전부 다 똑같았으면 질량비도 분자수비랑 같았을 텐데 구성하고 있는 원자가 다 틀려요. 질량이 상대적 질량이 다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질량비랑 똑같을 수가 없다. 자, 이렇게 해서 화학 반응식까지 설명을 해봤고요. 옆에 문제 한번 좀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